나 김다래. 성공으로 달려오기까지 수많은 시간이 흘렀다. 승리를 위해!
새내기 팀장이 된 베이지. 요즘 호텔에서나 케이티엑스에서나 크루즈에서나 업무를 놓지 못하는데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제대로 실천 중인 그녀가 새로운 로망이 생겼다. 바로 워크케이션. 그런데 어찌 알고 부킹닷컴에서 연락을 해왔다. 자신들과 제대로 된 워크케이션 콘텐츠 한번 찍어보지 않겠냐며 전 세계 가장 다양한 숙소를 자랑할 뿐 아니라 세세한 필터링 기능 등을 통해 사용자 경험도 너무 간편한 부킹닷컴이 있어 자신에게 꼭 맞는 숙소를 보다 간편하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오, 그렇다고? 과연 나 베이지의 입맛을 맞출 수 있을까?
부킹닷컴 플랫폼 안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맞춤 필터링 기능을 이용해서 저희가 오늘 워크케이션 호텔을 추천을 받을 건데 아주 중대한 순간이죠. 제가 또 오티에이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맞춤 필터링 기능에 얼마나 워크케이션 호텔이 잘 추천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인천 쪽 생각하고 있어요. 인천 제가 좋아합니다. 인천 러분들. 그리고 제가 출장이 없는 날이 딱 하루예요. 이날 오월 이십오일 출장 중입니다라는 체크리스트가 있죠. 이걸, 이거를 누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부킹닷컴이 비즈니스 숙소 배지라는 걸 부여를 하는데 그 배지를 받기 위해서는 부킹닷컴에서 이제 부여한 굉장히 다양한 자격 요건을 이제 충족을 시켜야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워크케이션에 적합한 호텔을 고르시려면 이걸 무조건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근데 저는 요번에는 좀 럭셔리하게 워크케이션을 하고 싶어서 오 성급 호텔 타겟으로 한번 가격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조식 먹어야지. 조식 먹어야지. 무료 와이파이 빵빵 해야죠. 안전 관련 특별 조치 시행. 역시나 코시국의 아주 중요한 체크리스트입니다. 음, 금연객실. 이것도 중요하죠. 제가 그 일을 하면서 룸서비스 왕창 시켜 먹어보는 게 꿈이었죠.
아, 이게 비즈니스 숙소 배지인가 봐. 가격도 딱 제가 생각했던 마지노선에 해당이 됩니다. 항목별로 이렇게 점수를 매겨줬고 더 이상 고민하지 않겠어요. 자, 예약. 저의 첫 워크케이션 호텔을 예약을 했습니다. 부킹닷컴이 추천해준 호텔이 과연 얼마나 만족스러울지 지금부터 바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프레스티지고릴라 베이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부킹닷컴의 맞춤 필터링 기능을 통해서 재택근무에 최적화된 호텔, 바로 오크우드 프리미어 인천입니다. 제가 이렇게 K 뉴요커의 느낌을 또 주기 위해서 어, 불렀어? 오늘 추천받은 호텔 얼마나 좋을지 보러 가시죠. 포스코 타워와 함께 위치해 있어요. 들어가 볼까요? 고급스럽네요. 인테리어. 로비도 굉장히 높이 위치해 있는데 바로 view가 굉장히 멋있다는 거. 그래서 로비 view는 어떨지. 객실층은 삼십팔 층에서 육십사 층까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여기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것 봐.
송도 국제도시 거의 정중앙이라서 view가 진짜 좋고요. 근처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랑 뉴욕에 있다는 그 센트럴파크랑 비슷한 분위기. 그리고 인천국제공항도 근처에 있어가지고 아무튼 view가 굉장히 멋있는 곳에 있습니다. 이런 안내문이랑 리셉션에도 손소독기, 구름미를 등등 오크우드 인천 이런 것도 다 준비해 주셨네. Pet friendly 호텔의 장점이죠. 근데 이 할인 쿠폰은 그냥 이벤트로 주시는 거예요?
아, 저희 모든 투숙객분들에게 제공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곳에는 총 사백이십삼 객실이 있는데 그 중에는 뭐 스튜디오부터 one bedroom suite, two bedroom suite, three bedroom suite, four bedroom suite, 펜트하우스까지 굉장히 다양한 유형의 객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기본에 속하는 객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여기다. 오팔공육. 오늘 제 사무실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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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오, 오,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 오. 이야, 드럼 세탁기도 있어. 화장실도 넓어요. 오, 로비보다 훨씬 좋은데요, view가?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센트럴파크가 보이네요. 업무가 아주 술술 되겠네. 방을 좀 더 자세하게 둘러보겠습니다. 드레스룸 하나. 오, 각종 뭐 신발이나 짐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 같은 거 잘 마련돼 있고요. 여기 또 서랍장도 있고 여기에 빨래 넣어놓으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또 view가 좋아. 야, 그리고 이쪽으로는 king bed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침대 헤드까지 있어서 뭔가 어, 오성급 호텔에 온 듯한 기분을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은, 이거는 딱 솜이 적당히 빤빤하면서 적당히 푹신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방이 이렇게 넓습니다. 저 믹서기 있는데 처음 봐요. 전기포트 있고 각종 티백, 티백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소금과 <laughs> 후추까지. 와, 네? 나 여기서 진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방기구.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건데? <laughs> 감자 갈이, 감자 가는 것도 있어요. 여기 정체가 뭐죠? Oh my god. 욕실. 공간 구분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샤워실. 펠레스라고 해서 호주에서 유명한 친환경 오가닉 브랜드라고 해요. 다 색이 달라가지고 쓰면서도 약간 힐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아, 오늘 여기 객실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이 기분을 그대로 살려서 한번 돌아다녀 봤습니다. 네, 평소처럼 업무를 해보겠습니다. 푸고가 어떤 일을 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많은 메일이 하루에도 수십 건 오고 가죠. 업무량과 소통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어가 결대로 잘 찢어지죠?
여기서 잠깐, 저처럼 워크케이션 원하는 사람이 많냐고요? 지난해 부킹닷컴에서 조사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삼십오 퍼센트 한국인 응답자들이 새로운 환경에서 업무를 하기 위해 숙소 예약을 고려해 본 적이 있다고 답한 만큼 장기간 여행지에 머무르며 원격으로 업무를 진행하는 워크케이션이 인기를 끌 전망입니다.
오후에는 실제로 이제 오랜디 팀장님이랑 출장 관련해서 화상회의를 진행을 할 거고 특별하게 미팅룸을 또 빌렸어요. 센트럴파크에서 <laughs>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무리 호캉스 재택근무라고 해도 이 일과 함께면은 일일 수밖에 없어. 안스 베이커리라고 해서 제가 직원분께 추천을 받아서 왔습니다. 와, 이렇게 가까이 있어요. 같이 가요!
오크우드가 pet friendly 호텔이잖아요. 이렇게 강아지랑 호캉스하고 센트럴파크에서 산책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사람은 컨셉에 충실해야 됩니다. 특히 뉴미디어의 시대에 살아가는 저희 같은 에디터들은 화사님 때문에 유행하는 게 있어요. 일단 저희 주제가 오늘 워크케이션 호텔이니까 중간 점검을 하자면 만족도 백 퍼센트 중에 팔십 퍼센트 상회의를 할 수 있는 미팅실의 컨디션 이런 것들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는 일단 남겨두고 평가를 해봤습니다.
누워 누워 누워.
상회의, 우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하면 꿈이었거든요. 어머, 너무 좋다. 전망 봐요.
오늘의 안건에 대해서 얘기해볼까요?
아주 심각한 안건이 있습니다.
안녕. 업무를 너무 했더니 찌뿌둥하죠? 이렇게 안에서 일룸 다이닝을 좀 시켜보겠습니다. 파스타 마르게리타, 버거, 안심 스테이크, 샌드위치.
퀄리티가 훌륭해요. 음, 음, 음. 계절과일 합격. 이 정도면은 일룸 다이닝으로 피자 시켜 먹을만 하네요. 음주를 할 줄이야?
오.
어, 향이 예술이에요. <laughs>
Oh my God.
오, 분위기 뭐야? 오, 너무 예뻐. 오. 노바인이라는 무려 와인이 스무 종류가 무제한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일반인이랑 투숙객 모두 즐길 수 있고 와인을 제재 없이 마음껏 드실 수 있다는 것과 이렇게 간단한 hot food들 즐기실 수 있다는 걸 고려하면 그렇게 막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죠? 혼자 왔을 때는 이렇게 바 테이블에서 좋아하는 위스키 칵테일 한 잔 먹어주는 게 또 멋이죠. 그 와인들에 대한 설명도 쫙 나와 있어요. 와. 와. 음! 아, 향 너무 좋다. 어, 맛있어. 파노라믹에서는 파노바인이랑 다이닝만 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힐링하면서 근무를 하시길 바랍니다. 제 일장 연설이 너무 길었죠? 죄송해요. <laughs> 짠! 오크. 아침 여섯 시에 역시나 소독제가 철저하게. 사실은 어제 살짝 와봤습니다. 보시죠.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물론 안쪽에 있는 테이블은 또 다를 수 있지만 참고해 주시고, 과일, 샐러드, 볶음밥, 데리야끼 삼겹살구이, 찹스테이크, 그릴 치킨, 그릴 토마토, 알감자 버터구이, 소세지 기름 빠지라고 이렇게 식빵을 얹어놨네요. 베이컨, 빵, clam chowder 스프와 소고기 해장국, 와플이 갓 나오고 있습니다. 음, 맛있겠다. 야채죽과 소고기죽이 있습니다. 밥, 김, 각종 반찬류들, 각종 치즈와 시리얼을 마지막으로 끝! 아, 사실은 아침을 그렇게 거하게 먹는 편이 아닌데 적재적소에 사람들이 원할 것 같은 메뉴들을 딱딱딱 준비를 해주셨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기가 조식 뷔페 가격이 삼만 오천 원. 근데 거기에 어제 제가 체크인할 때 쿠폰을 받았잖아요. 그 십 퍼센트 쿠폰을 이제 또 할인 적용을 하면은 한 사람당 한 삼만 천오백 원에 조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크우드 프리미어 인천에서의 일 박 재텔근무를 마치고 이제 체크아웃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조식까지 아주 든든하게 먹고 지금 기타 업무를 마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번 호텔은 저희가 부킹닷컴 플랫폼에 있는 맞춤 필터링 기능을 통해서 비즈니스 숙소 배지가 있는 호텔을 추천받아서 온 곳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부킹닷컴 플랫폼 내에서 비즈니스 숙소 배지를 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자격 조건이 있었잖아요. 이 요건들을 다 고려해 봤을 때 이번 재텔근무는 아주 성공적이었다. 네, 그래서 부킹닷컴의 맞춤 필터링 기능을 통한 선택이 아주 만족스러웠다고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광고 때문인 건 아니고요. 정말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컨디션이 저를 너무 만족스럽게 했어요. 특히나 여기가 이제 객실 내에는 업무 테이블이 저렇게 하나 정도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제 앞에 있는 서브 테이블도 이 노트북으로 업무를 보기에 굉장히 좋은 높낮이를 갖고 있어서 저는 약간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겸해서 여기서도 업무를 보고 여기서도 업무를 보고 하는 그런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레지던스형 느낌으로 이렇게 쫙 주방이 빠져 있어서 그래서 저는 뭐 야식 같은 거 즐겨 만드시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희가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는데요. 여기가 또 설거지는 객실 서비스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크아웃 하시기 전에 깨끗하게 설거지를 하고 가셔야 되고, 만약에 내가 너무 일이 바빠서 설거지를 못하겠다 하시면은 이만 원의 별도 추가 요금을 내고 네, 안 하시면 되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객실 청결도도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게는 재텔근무의 가장 일 순위 로망이었던 화상 미팅을 한 비즈니스 센터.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주고 싶고, 이 주변에 센트럴파크나 다양한 공원들, 맛집들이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자유시간 가지면서 이제 송도를 즐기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는 부킹닷컴의 맞춤 필터링 기능을 통해서 온 오늘의 선택 백 퍼센트 중에 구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는 약간 남겨두고 싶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네, 구십팔 퍼센트 만족한 걸로 오늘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주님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호텔에서 만나요. 안녕.